월드컵의 언급량을 봤을 때 롤드컵은 그보다 상대적으로 적어요. 한 천 건 단위 정도로 나오고.
월 천이요?
네네. 근데 이제 시즌이 됐을 때는 꽤 올라가서 한 오천 가깝게 나와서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인지도 있는 브랜드하고 비슷하잖아요.
원래 그냥 일반 뷰티 브랜드 이런 거는 한 백 건, 이백 건 나와도 잘 나왔다고 하거든요.
음.
어, 그러네요.
근데 천 건이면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진짜 완전 월드컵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따라왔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
어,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어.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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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비상! 롤드컵 다운! 여러분 롤드컵 보셨습니까?
아니요, 안 봤어요.
님은 보셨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건 진심이다.
아, 이번에 제가 롤드컵 갑자기 얘기한 게 아니라 진짜 역대급 스토리가 있어서 진짜 많은 드라마들이 퍼져 나왔거든요. 이런저런 사이트에도 퍼지고 밈으로 막 다른 분들이 사용하고 해서 아, 이거 트렌드다, 이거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제가 이렇게 억텐을 끌어오면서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왜요? 뭔 드라마가 있었어요?
여영 씨 혹시 중꺾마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중꺾마. 중간에 꺾어 마시지 마.
굉장히 좋았는데요. 안타깝게도 중요한 것은 뭐냐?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이게 이번 롤드컵의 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되게 소년 만화스럽다.
네, 네.
진짜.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십 년, 십 년 동안 한 길을 바라보고 목표를 해왔는데 라이벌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자신과 같은 고등학교의 출신의 라이벌이 있어서 그걸 이루지 못하고 있다가 드디어 노력해서 이룬 그런 드라마가 있어가지고, 근데 그게 많은 사람들의 공감도 얻고 그게 얻기 어려워 보였거든요. 왜냐면은 그 선수 이름이 이제 데프트라는 선수인데 제가 악수를 또 해봤기 때문에 역시 데프트. 데프트가 선수가 속한 팀이 그렇게 우승할 거라는 기대를 많이 받지 못했는데 이번 롤드컵에서 그 모든 예상을 깨고 우승하게 돼서 큰 드라마를 썼다. 그 과정에서 이제 명언들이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게 진짜 많이 퍼져나가더라고요. 데프트 선수가 이제 한 커리어 자체가 되게 드라마틱하다 보니까 이비에스라든가 다른 스포츠 기사들이라든가 이런 데 다 퍼져나가가지고 전 지식인에서도 봤어요. 이번에 스물네 살인데 수능을 다시 준비해도 될까요? 뭐 이런 이야기 있으면은 그 아래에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아.
어.
어, 답, 답변이요?
이런 식으로 밈으로 퍼져나. 네네.
근데 그게 그냥 있는 좋은 말 이게 아니라 약간 밈처럼 데프트를 연상시키는 어, 그런 거구나.
네네네. 상징하는, 그쵸.
젊은 친구들은 그럼 이 밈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저도 실제로 프로필 상태 메시지를 그렇게 바꿨어요. 중꺾마로.
뭔 의미인가 했어요. 근데 사진은 피자 막 열심히 먹고 있는 사진이.
그 여기서 찍어주셨잖아요.
아, 진짜?
맞아. <laughs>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롤드컵이 이제 얼마나 커졌는지 이게 좀 궁금하긴 해요. 지금 월드컵도 하잖아요. 비교를 했을 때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일단 저희 데이터상으로, 소셜 데이터상으로 사람들이 언급하는 걸 살펴봤을 때 월드컵이라는 단어 자체가 바이럴이 많아요. 월드컵이 진짜 월드컵을 의미하지 않고 땡땡 월드컵, 이상형
음.
맞아요.
월드컵 이런 걸 의미하는 단어로 많이 쓰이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엄밀하게 찾기가 되게 힘든데, 근데 이 점도 되게 재밌지 않아요? 그게 이게 월드컵이 사실 토너먼트잖아요. 육십사 강. 근데 그게 굳이 월드컵이라고 이름 붙일 필요는 없는데 한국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누가 붙어서 떨어져 올라가? 아, 이거 월드컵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걸러내기가 힘든데 잘 정제를 해서 봐도 아, 역시 여전히 소셜 데이터 상에는 월드컵의 언급량이 좀 많이 높다. 대략 봤을 때 한 만 건에서 이만 건 정도 사이인데 저희가 잘 아는 유명한 브랜드, 특히 이제 스타벅스 같이 소셜 데이터 상에서 진짜 언급 많이 되는 브랜드가 월 평균 한 사만 건 정도 되잖아요.
근데 이제 월드컵이 만, 이만 건에서 현재 시즌이 되니까 스타벅스 같은 브랜드와 훨씬 이제 근접하게.
그러면은 결승 가면 갈수록 넘어가겠네요.
근데 오히려 약간 저는 결승이라고 무조건 늘지는 않는다 생각하는 게, 저희 조별리그에는 한국이 있는데, 대한민국이 있는데 조별리그 넘어가면은 이제 다른 얘기가 되니까.
아,
아, 음.
그래서 월드컵의 언급량을 봤을 때 롤드컵은 그보다 상대적으로 적어요. 한 천 건 단위 정도로 나오고.
월 천이요?
네네. 근데 이제 시즌이 됐을 때는 꽤 올라가서 한 오천 가깝게 나와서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인지도 있는 브랜드하고 비슷하잖아요.
제가 알기로 투썸이 한 일만 건 정도를 왔다 갔다 한대요. 기준 삼아서 생각해보면 일만 건 정도면 모두가 아는 키워드, 브랜드라는 정도의 크기라고 보면 되니까 한 오천 정도면 들어는 봤을 정도의
네. 네.
음.
크기라고 소셜 데이터에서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그냥 일반 뷰티 브랜드 이런 거는 한 백 건, 이백 건 나와도 잘 나왔다고 하거든요.
음.
어, 그러네요.
근데 천 건이면 진짜 많잖아요. 저도 진짜 축알못에 롤알못인데 최근에 롤드컵은 들어본 거예요. 한 작년부터. 그래서 진짜 완전 월드컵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따라왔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
음.
아직까지도 근데 대중적인 그런 관심사? 이런 거는 이제 월드컵이 훨씬 큰데, 그래도 이제 롤드컵이라는 게 꽤 상대적으로 큰 의미가 있다. 이게 실제로도 제가 느낀 게 코로나 기간 거치면서 시청자 수가 진짜 많이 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 이전보다 커뮤니티도 훨씬 활성화가 많이 되고, 근데 이게 글로벌적으로도 많이 시청자가 늘었어요. 이번에도 각본 없는 드라마가 써지면서 최대 시청자 수를 찍었는데, 근데 이게 산정을 할 때 기준이 중국을 제외하고 산정하니까 오백만 명 이렇게 나오거든요. 최, 최종. 근데 중국을 포함하면 그 수치가, 수치가 엄청나게 늘어난다고 해요. 왜냐면은 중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는 어플을 일단 안 쓰고 구글, 유튜브 이런 거 안 쓰고, 그래서 제대로 집계도 안 되는데, 게다가 롤이 최근에 진짜 많이 급부상을 해서 기존 대중 스포츠와 크게 다르지 않은 정도까지 왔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을 포함했을 때 엄청 크고 중국을 제외했을 때는 그래도 한 수백만 명이 보는 스포츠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수백만 명이요?
롤드컵을 기준으로 하면 그렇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산정이 진짜 애매해요. 미국에서는 e스포츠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엔비에이랑 비슷하다 이런 데이터가 있거든요. 팔천사백만 명 정도가 본다, 미국 내에서만. 근데 이건 e스포츠 전체고, 그리고 또 다른 survey를 봤을 때는 e스포츠 시청을 주로 하는 사람들이 삼분의 일 정도는 리그오브레전드를 본다. 그럼 산술적으로 다 계산해 봤을 때 이천만 명이, 근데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도 롤 보는 사람이 백 단위는 되지 않을까? 백만 단위는 최소 되지 않을까? 아무리 보수적으로 얘기를 해도. 좀 신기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한국의 시청자가 많아요. 절대량으로 보면 한국이 크지 않거든요. 근데 저희 인구가 많지 않잖아요, 한국 사람이. 글로벌 시청자 수 트위치라는 플랫폼 기준으로 봤을 때는 크게 차이가 안 나요. 한국에 뭐 백만 명 이렇게 보면은 외국에서 보는 사람은 뭐 백만 명 좀 넘는 정도? 그래서 아, 우리가 인구 대비 진짜 생각보다 게임을 진짜 많이 하고 좋아하는구나 이런 게 많이 느껴져서, 월드컵이 진짜 세계인의 축제라서 당연히 큰 건 맞지만 한국인에게 있어서 어쩌면 월드컵 세대가 아닌 또 더 어린 층에게 있어서는 롤드컵이 진짜 더 중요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되는 것 같아요.
러시아 장, 저번 월드컵이 역대 최다 시청자 수를 이제 했다던데 롤드컵 같은 경우는 이 기록을 계속 갱신하고 있나요?
롤드컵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추이를 정확히 가늠하기 힘들어요. 중국 데이터를 정확히 산정할 수 없어서. 근데 중국을 제외하고도 이번에 이제 뭐 오백만 명을 찍었다.
음, 최다 동시 접속자 수.
중국을 포함하면은 훨씬 커져서 제 생각에는 수천만에서 일억은 될 것 같아요. 정확한 자료는 그거를 배부한 소스에 따라 조금 다른데,
월드컵 같은 경우는 미디어에서 하도 이제 학습되는 게 있어서 이번 월드컵 국대가 대충 누구고 알거든요. 해외 선수들도. e스포츠는 제가 찾아보지 않으면 사실 페이커 이외에는 저도 데프트 선수까지는 들어봤거든요. 그 외에 어떤 중요한 선수들이 있었는지.
어 근데 이 부분을 되게 말씀해 주신 게 좋은 게, 기자, 스포츠 기자를 하면서 e스포츠도 하고 축구도 좀 해라 이런 얘기 듣고 아 뭐 힘든데 하고 나왔거든요. 축구가 근데 그만큼 공부할 게 많고 소스가 많고 진짜 크고 세계별로 리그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 기사를 그냥 번역해서 한국어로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뉴스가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외국 자료, 나는 취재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외국 자료만 찾아다녀도 그냥 그 번역해서 쓰면 그게 기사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진 않지만, 그리고 일단 언론사에 일하는 사람의 수 자체가 달라요. 축구 언론의 수 자체가 다르고 기사량 자체가 달라요. 이것도 제가 데이터를 준비를 해봤었는데 스포츠 기사 조회수 순으로 봤을 때 제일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게 한국 야구, 해외 야구, 해외 축구 이 세 개가 삼 대장이에요. 진짜 막 수십만 단위로 기사의 조회수가 나오고, 그 아래 이제 뭐 한국 축구, 한국 배구 뭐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조회수가 형성돼 있는데 e스포츠도 꽤 비슷해요.
어?
한국 축구 이쪽들하고 비슷하게 조회수가 삼만에서 칠만? 배구, 농구, 한국 축구, K리그하고
배구 정도. 아, K리그하고는, 아, 그, 그 정도는 이제 e스포츠 기사량이
비슷한, 낮을 때도 있고 높을 때도 있는데 시즌 비시즌에 따라 사실 다르잖아요.
그럼 종민 씨, 우리 형은 손흥민보다는 페이커겠네요?
저는 무조건이죠. 저는 둘 중 한 명을 뽑아라 하면은 네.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석하님은요? 석하님 그래도 월드컵 보시잖아요.
저는 아무래도 근데 손흥민이 좀 더 국뽕 치사량 느낌이어서, 근데 저는 그렇다고 이렇게 비교하니까 그렇지 페이커라는 분은 저도 엄청 많이 그 서사를 살펴보고 감동도 많이
아.
근데 왜 손흥민이에요?
받았고.
왜 손흥민이죠?
예은 씨는
<laughs> 어, 왜 갑자기?
왜 졸려요? 저 사실 이거 다른 채널에서 영상 본 적 있거든요. 유튜브 채널에서.
아.
그래도 일반적으로 인지도가 있는 게 손흥민 다 고르셨는데 마지막에 삼십 대 되신 분 한 분만 딱 그거 고르는 거예요. 페이커라고. 왜냐면은 내 마음속에 영원한 그거라서.
근데 이건 약간 인지도로 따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다른 게 저는 페이커도 유명한 건 알거든요.
네.
근데 페이커는 뭔가 조금 친근하게 생기셨다고 해야 되나?
아.
힘순찐?
아.
손흥민은 뭔가 손흥민 와 뭐 손- 이건데 페이커 그분은 되게 동네에서
아.
어?
어, 맞아요.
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은 학생 이런 이미지라서
맞아요.
아,
오히려 그런 게 더 끌린다고 해야 되나? 약간 원펀맨 같은 느낌이잖아요.
오.
어.
어. 네, 저 실제로 제 집 앞이 마포구란 말이에요. 근데 마포고, 네, 마포고등학교가
마포고등학교요?
레전드.
있는데 걸어가고 있는데 엄청 크게 롤 무슨 이렇게 하면서 사람 두 명 이렇게 이름이 써둔 거예요. 게다가 그날이 수능 전날인가였는데 그게 달려있길래 저게 뭔데 수능보다 저렇게 크게 달아놨지? 막 축구도 아니고 그래서 진짜 신기했거든요.
오. 오.
진짜로 약간 동네 형 같고 심지어 그 제가 강서구를 살아서 강서구청에 갔는데 페이커가 엄청 크게 기부를 한 거예요. 아 진짜 동네 사람이네? <laughs> 약간 이렇게 느껴졌어요.
어, 정말 사회적 인물이시네요.
네.
어.
그리고 저도 약간 축구를 더 좋아하고 아예 롤은 본 적이 없지만 저는 또 페이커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돈 많이 버는 거는 손흥민이고 인지도도 많고 하긴 한데 롤드컵이 있고 우리나라가 일 위다라는 걸 알게 한 건 페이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손흥민은 박지성도 있고 차범근도 한 번씩 이야기되고 뭐 안정환도 있고 이렇게 역사를 쌓은 사람이 항상 있잖아요.
음. 아.
네.
근데 우리나라의 롤 역사를 쌓은 건 페이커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약간 영향력 측면에서는 조금 다르지
음.
어, 그러네요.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다양한 차원에서 비교를 할 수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개척자이냐.
그쵸, 그쵸.
실제로 같이 만들어간 셈이니까, 그 롤의 역사를 같이 만들어간 셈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페이커 대 손흥민은 인지도 면에서 축구가 이미 크고 이미 글로벌하고 하니까 손흥민이 당연히 앞설 수밖에 없는데, 상대적으로 e스포츠에서 갖는 입지를 비교해보면은 사실 페이커는 메시, 조던 이런 사람들과 비교돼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아, 정말 끝판왕
아,
그쵸?
지구적 관점으로.
네네. 근데 뭐 그렇다고 뭐 손흥민 씨가 뭐 메시보다 못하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약간 레전드 티어 뽑기 약간 이런 걸로.
손흥민 씨.
민이 형이 또 대단하신 분이야.
그래서 석가님은 뭐죠?
저는 페이커.
손흥민.
아까 손흥민이라 그렇지 않았나요?
지금 듣다 보니까 설득됐어요.
어,
아,
아니다, 손흥민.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저도 어쩔 때는.
이거 혼란스러워. 근데 이, 이 토픽이 제가 한두 번 질문 당한 게 아니에요. 남자 사람들은 이거를 십 년
맞아요.
맞아요.
정도는 토론해왔거든요.
아,
둘 다 좋아하면 안 돼요?
옛날, 안 돼요.
근데 맞아요. 저는 손흥민이에요.
안 돼요. 하나 골라야 돼요.
왜?
왜?
어, 왜요?
이게 몰라요. 모르는데 하나 골라야 돼요. 데이터로 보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맞아요.
손흥민 대 페이커로 데이터를 봤을 때는 손흥민 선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높아요. 탄탄한 지지층이 있는 것 같아요. 축구라는 스포츠가 한국에서는 많이 인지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전 세대가 보니까.
네네. 저희가 또 이천이 년 월드컵이라는 게 강력한 기억의 역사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미 이상형 월드컵 이런 토너먼트에도 다 월드컵이라는 단어 붙이고, 그만큼 그게 손흥민 선수도 반영이 돼서 좀 많이 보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있고, 또 이제 해외 축구도 많이 보셨잖아요. 여러분들이 박지성 시절부터 시작해서 많이 보셨다 보니까 다들 이제 수준이 많이 높아지셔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손흥민 선수가 높은 거는 좀 이해는 돼요.
음,
근데 페이커 선수가 그래도 높아져서 손흥민 선수의 비시즌 이런 때랑 겹쳤을 수도 있는데, 네네네.
역전했다고요?
그때가 이제 한창 공중파 출연하셨을 때였어요. 라디오스타 이런 거 출연하셨을 때.
음.
음.
그리고 유퀴즈에도 나오시고 그러셨잖아요.
전 그때 알게 됐어요.
어.
아, 저런 사람이 있구나.
저, 저런.
아니.
그러면 페이커 선수가 이런 매스미디어나 이런 공중파 언론에서 좀 더 다뤄지는 상황이 되면 가능한 거네요. 잠재력이 훨씬 큰 거네요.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공중파라는 게 뭐 유튜브에 밀린다, 넷플릭스에 밀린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듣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이 공중파를 보고 계시고
아,
음, 음.
나름 전통의 미디어로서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게임 엄청 많이 하고 롤드컵 진짜 뭐 롤 영상 많이 보고 그러는 사람들도 공중파로서 어떤 지위를 부여받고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마이너 느낌이 살짝 있는 거예요.
음, 음.
페이커 선수도 진짜 유명하고 우리한테는 엄청 대스타인데 공중파에 나오기 전까지는 그렇게까지 언급량이 높지 않다가 공중파에 나옴으로써 이제 인지도가 생기고, 생각보다 이게 미디어의 힘이라는 게 있다.
음,
축구 월드컵 이런 게 롤드컵보다는 훨씬 발화가 많이 될 수밖에 없는, 또 인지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롤드컵 월드컵이 같은 시간에 해요. 근데 한국이 되게 이길 확률이 높아. 제 친구들이 막 아, 우리 같이 거리 응원 가자 이렇게 하는데 롤드컵도 되게 결승이나 이렇게 막 네, 중요한 경기예요.
음, 음, 중요한.
그럼 뭐 보러 가실 거예요?
그, 그 다 같이 보러 가자고 하는 거죠, 친구들이.
네.
둘 중 하나를 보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롤드컵 볼 것 같은데요?
오.
롤드컵이요?
네, 한국 경기가 아니어도 저는 롤드컵 볼 것 같아요. 중요한 경기 재밌기만.
뭐 하면 안 볼 거예요? <laughs> 뭐 하면 안 볼 거예요?
그러니까요. 밖에서 막 월드컵 응원을 하고 막 다 같이 막 대한민국을 외치고 있는데 롤드컵을 보러.
와, 이거 근데 이게 진짜 재밌는 게 저 연애, 그 연애하면은 롤드컵 진짜 중요한 시간 겹치잖아요. 양해 구해서 무조건 봐야 돼요. <laughs> 이거 진짜.
월드컵은 아예 대상도 아니었네, 비교 대상이.
월드컵은 비교도 안 돼요, 비교도.
잘못된 질문이었다.
그러면 친구랑 롤드컵을 같이 본다는 거는 같이 그냥 화면 띄워놓고
같이 서로 회사하면서 야, 여기선 저렇게 했어야 되지 않냐? 아, 야, 얘네 와, 라인전 엄청 빡세게 하네.
아.
와, 이런 식으로 뭐 같이 얘기하면서.
어.
아.
생생한 이십 대 남자의 데이터가 날로 들려오는 느낌.
그러니까요. 내가 그거잖아요.
저희는 이제 헤비 헤비 롤드컵 뷰어라, 헤비 월드컵 watcher? Watcher라.
멋있다. 그냥 본다고 하면 되는.
그냥 고인물이라고 하면 되는데.
전 이제 롤드컵 오래 본 고인물이라 제 친구하고 같이 보면은 끝도 없어요. 무슨 브라질 리그 이런 것도 대충 알고.
그러면 손흥민이 롤하고 페이커가 축구하면 뭐 볼 거예요?
어? 이거 되게 재밌는 질문이다.
근데 손흥민은 왠지 롤도 잘할 것 같아.
와, 이거 어려운데?
흥민이 형이 야 나랑 롤하러 가자 하고 이제 페이커가 종민 나랑 축구할래? 그러면은 어디 어디 가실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종민 씨는 데프트 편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페이커가 아니라 데프트라면?
만약에 데프트 씨가 축구하러 가자 하고 손흥민 씨가 롤하러 가자 하면은 그래도 손흥민 씨랑 친해지는 게 좋지 않을까요?
뭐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속세에 찌들, 찌들으셨네요.
그냥 그러게요.